안녕하십니까. 서울교육방송의 장창훈 기자입니다. 층간소음이 갈수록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층간소음을 해결을 할 수 있는 국토부 신기술을 개발한 청완에 저는 나와 있습니다. 현장 탐방입니다. 잠깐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청완 대표이사 최혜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대표님, 층간소음 하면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나눠집니까?
예, 요즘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예,
그 소음 자체가 공동주택에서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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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애들이 뛰는 그런 중량 충격음, 그 다음에 거실에서 탁자를 끌 때 나는 경량 충격음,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 생활소음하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화장실 소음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대표님께서 개발하신 국토부 신기술이 어떤 것과 관련이 있나요?
저희는 이제 화장실 소음, 생활소음 쪽인데요.
예,
지금 화장실 쪽에가 그 기존에는요, 이 아래 윗집에 구멍이 4개씩 8개가 뚫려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글로 이제 생활소음, 그 다음에 화장실 소음이 그 구멍, 천공된 구멍을 통해서 아래 윗집으로 그 소음이 전달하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층상 이중 배관이라고요.
예, 예,
그 구멍을 뚫지 않고 내 바닥 층에다가 바로 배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는 게 저희 신기술입니다.
예. 지금 쉽게 저는 이제 이해는 되는데, 일반인들 입장에서 구멍이 뚫렸다는 그게 조금 관념적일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구멍이 뚫렸다는 겁니까, 이게?
그게 이제 내용 자체가요.
예,
기존에는 그 화장실에서요, 구멍을 뚫어서 아래층에 천장 부위에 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위에서 물이 새면은 밑에서 떨어지는 겁니까, 그게?
네네네.
아, 그래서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면 위층에 가서 수리를 하면서 뭔가 주민 불화가 생긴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건가요?
위층이 아니고요.
예, 예, 예,
사용자인 내가 문제가 생기면은 아래층에 내려가서 그 유지보수를 해야 되죠.
예.
그 윗집에서 물이 새면은 내가 피해 입는 겁니다.
아, 그쵸.
결론적으로.
아, 그래서 물이 떨어지면 위에 가서 고쳐달라고 해야 되는 거네요.
예, 윗집에 가서 고쳐야 되는데 그 내용 자체가 배관이, 기존에 배관이 4개가 있거든요.
어, 예, 예, 예,
양변기, 욕조, 세면기, 바닥.
예, 예,
거기서 구멍이 이제 4개가 뚫려가지고 아래층 천장 부위에 배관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은 아래층에 피해를 입히는 거죠.
아, 예. 아, 왜 그런 구멍을 뚫고 하는 게 그냥 몇몇 그냥 아파트에만 적용된 그런 기법인 거예요, 그런 게요?
저희가 그 아파트 문화가 들어온 지가 벌써 한 50년이 넘었는데요.
네.
기존에 50년 동안 계속 그렇게 지금 시공을 해왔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왜 아무도 거의 모르고 있죠? 그런 뭔가 좀 부적절한 어떤 방법 같은데.
저희가 이제 화장실 문화가 좀 독특한 게요.
예,
기존에 저희는 물을 많이 쓰는 습식 문화입니다.
예,
그래서 거실에서 화장실을 내려갈 때 슬리퍼를 신게 돼 있죠.
예, 예,
그래서 화장실이 다운이 돼 있습니다. 물을 많이 쓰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건축 구조상으로 해서 배관 자체가 아래층 천장에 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기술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 이걸 슬라브 다운을 하다 보니까 배관이 있을 위치가 없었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저희가 그 상태에서 맞게끔 배관 자체를 위로 올린 상태를 개발하는 게 바로 저희가 그 국토부 신기술이 되겠습니다.
예. 아, 배관을 뭔가 그 좁은 공간이지만 굉장히 최적화시켰다는 말씀이네요.
네, 여러 가지 기능을 이제 저희가 보강을 한 거죠.
예, 예. 이런 기술은 하루아침에 나올 수는 없는 기술 같은데 어느 정도 이쪽 분야에 계셨습니까?
제가 이쪽에 지금 올해 20년 됐습니다. 사업을 제가 한지요.
20년 동안 뭔가 이 집적화된 그 결과물이 바로 이제 이 국토부 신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 배수 쪽에 저희는 한 우물만 지금 계속 팠고, 그 국토부 신기술 자체를 받은 것도 그 우연이 아니고, 그 기존에 20년 동안 그 했던 노하우가 이제 집대성돼서 나온 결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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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당시 어떻습니까? 국토부 신기술이 굉장히 까다로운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심사위원들이 어떻게 평가를 했나요?
네. 크게 이제 그 두 가지 측면에서 이제 호평을 받았는데요.
예, 네.
첫 번째는 그 이 소음 자체가 아예, 화장실 소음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배관 자체가 구멍이 뚫리지 않고 네 층의 바닥에 있기 때문에 소음 자체가 아래층, 위층으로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아, 층간 소음 자체가 아예 들리지 않는다고요?
예, 저희가 그 국토부 신기술 받으면서 실질적으로 송파 IC 근처에 장지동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그 SH건설에서 시공한 데인데요.
예,
거기에서 그 양호건설이라고 이제 그 시공사가 있는데요.
예,
거기서 실질적으로 양변기, 세면기를 배수를 시켰습니다. 6층에서.
예,
그래서 측정을 아래층에서 해본 결과 3데시벨 미만, 그래서 소음 자체가 아예 나질 않는 그런 결과를 받았습니다.
예, 예. 아, 3데시벨 미만요?
참고, 예. 네네. 그 3데시벨 미만은 인간의 귀로 느끼지 못한다고 그래서 결과가 소음 측정 불가로 나왔습니다.
예, 예. 그래요?
네네. 근데 이제 기존의 층하 배관, 기존 배관은요, 보통 한 20데시벨 정도가 증가됩니다.
예. 층하 배관이라는 것은 구멍이 뚫린 그런 걸, 아,
기존에 구멍을 뚫려가지고, 예, 아래층으로 배관되는 거는 기존에 한 20데시벨 정도가 증가가 됩니다.
아, 이건 층상이고요.
네네.
그러니까 층 밑에 배관이 됐다. 그래서 구멍이 뚫린다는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건 층상이라는 것은 이제 그냥 어떤 면에서 당해층 배관이네요.
네, 당해층에 배관하는 거죠.
자신의 이게 배관을 한다는.
네네, 맞습니다.
아, 예,
이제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또 중요한 문제인데, 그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내가 문제가 있는데 아래층에 피해를 주죠.
예.
개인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문제가 생기면 내가 고친다. 뭐 이런 개념에서 소음 자체가 완전히 없어지고 개인 프라이버시가 유지가 되는 그 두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았습니다.
최근에 발생한 층간소음, 층간살인 사회적 문제가 이런 부분과도 좀 관련이 있습니까?
관련이 많습니다.
그래요?
네네. 좀 전에 언급했듯이 지금 생활소음하고 화장실 소음은 기존 배관 가지고 전혀 잡히지가 않습니다.
예, 예,
이 층상 배관, 당해층 배관을 해야만이 완전히 잡힙니다.
음, 예, 음, 예,
그 소음원을 봤을 때요. 지금 생활소음하고 화장실 소음도 전체 민원의 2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아, 화장실 소음도요?
네네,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층상 이중 배관 자체는 국토부 신기술을 받을 때 그 심사위원으로부터 그런 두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았습니다.
예, 예. 참 이런 국토부 신기술이기 때문에 또 가격이 그래도 좀 만만치 않을 텐데 아무래도 도입하려면요.
네.
어떻습니까? 가격 측면은? 비싸도 좀 그래도 뭔가 해야죠. 근데 각 개인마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겠네요, 그러면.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배관을 한번 해놓으면요.
예,
예를 들어서 각 개인이 할 수 없는 게 배관 자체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기존에 살던 데는 불가능합니다.
예. 아, 기존에는 불가능하면 재건축, 재개발 혹은 리모델링에만 접목이 될 수 있다는 거고, 예,
네네. 네, 거기에는 네, 가능하고 기존에 이제 소음 때문에 다른 이제 대책을 세워서요.
예,
기존에 PVC 파이프도 이제 고무가 쌓여 있는 거라든지 뭐 저소음 파이프, 뭐 삼중 엘보를 썼는데 저희 층상 배관하게 되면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
예, 예. 아, 아예요.
예, 예. 그래서 단가 자체가 그 기존에 이 시스템 도입을 해도 비싸지는 게 아니라 기존의 단가하고 같습니다.
예, 예. 아, 기존에 있는 시스템에다가 이것을 접목하는 게 아니라 없어지는 대신 똑같은 걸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 가격이 똑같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저희가 지금 기존에
증거 뭔가 자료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삼성이라든지 그다음에 LH공사, SH공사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그쪽에서 검토한 자료가 저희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떤 단가 대비에 거의 이렇게 뭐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거의 비슷한,
네. 네네. 그렇죠. 두 가지를 이제 분석한 거죠.
예, 예, 음,
기존 배관의 자재비, 인건비, 그다음에 층상 이중 배관 신공법이요.
예,
여기에 자재비, 인건비 대비해서 해놓은 게 있습니다.
예, 예. 아니, 이게 국토부 신기술을 도입을 해서 어떤 층간소음을 없앨 수 있다면 좀 더 비싸더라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기존과 똑같은 가격이라면 이건 참 굉장히 획기적인 이 국가 어떤 사회의 어떤 그 문제를 갖다 해결할 수 있는 큰 일을 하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국토부하고요.
예,
이제 환경부에서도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그리고 저번 주에 그 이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더라고요.
그렇죠. 예,
층간소음 자체를 그 없애는 것도 창조 경제다.
예.
그래서 이 층간소음이라는 거는 지금 굉장히 그 사회적으로 이슈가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시고 또 건설사들도요, 그 기존의 조경이라든지 마감재 쪽만 신경 쓰고 이쪽 안 보이는 부분들은 신경을 잘 안 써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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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떤 그 이 무관심, 그다음에 기존에 했던 어떤 그 이 관습, 이제 이런 게 굳어졌는데 사실은 이 자체를 알게 되면은 소비자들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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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화장실을 그래도 이쪽 업계에서 유리인 대림 같은 경우도 이렇게 광고할 때 보면은 그 화장실은 쉼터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또 평안하게 이렇게 아이디어를 창조하는 공간이라고 하는데 위층에서 어떤 소음이 그대로 전달이 된다면 참 심각한 문제일 텐데 이것은 100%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지금 콘크리트 자체가 차음재이기 때문에요.
예,
지금 국토부에서도 이제 층간소음 때문에 법이 많이 이제 바뀌고 지금은 이제 슬라브도 지금 21cm를 치게 돼 있어요.
예, 오, 예.
이 위에 배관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밑으로 소음 자체가 전달될 수가 없는 거죠. 이 자체가 차음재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존에는 21cm를 아무리 두껍게 해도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무의미하다는 거죠.
그렇죠. 21cm 해더라도 구멍이 100mm가 한 개, 50mm가 세 개가 뚫려 있거든요.
그럼 이만한 게 하나 있고 또 세 개가 또 뚫려 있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글로 이제 아래 윗집으로 뚫려 있으니까 글로 생활소음, 화장실 소음이 당연히 아래 위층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근데 위에 저게 이렇게 쳐 있어서 그냥 일반인들은 모르고 그냥 사는 거네요.
모릅니다. 예, 모릅니다.
왜 소리가 들리는지 그냥 갸우뚱하는 그런 거네요.
네네. 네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목동에서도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요.
예,
이제 층간소음도 층간소음이지만은 물이 샜는데 윗집에서 이제 안 고쳐준 겁니다.
예. 아, 그 배관을요?
<laughs> 네네. 내가 뭐 모르겠다. 법대로 해라.
예,
그래서 아랫집에서 법대로 했죠.
예,
그래서 600만 원인가 이제 보상을 받았는데 600만 원 받고 나니까 민사가 뭐 1, 2년 뭐 한참 걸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위에서 가서 그 휘발유 뿌려가지고 불을 질렀지 않습니까?
마음고생이. 아, 그게 그것 때문에 발생한 거예요.
네네. 배관을 윗집에서 새는데 내가 고쳐달라고 얘기하니까 안 고쳐주니까.
이런 건 뭔가 좀 행정 차원에서도 지자체별로 뭔가 적극적으로 홍보 활동을 좀 같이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올해 2월 달부터 뭐 사람도 많이 죽고 층간소음 때문에 뭐 칼부림이 지금 실질적으로 뭐 일주일이 멀다고 한 번씩 일어나는데 전국적으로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지금 공동주택이 전체 주거 형태에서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이 아파트 이 공동주택 뭐 연립 포함해서요.
예,
이 층간소음은 실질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수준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예.
예. 대표님 지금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어떤 겁니까?
네네.
잠깐 설명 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이게 네네.
잠깐만 앞에 좀 시청자분들 보시게.
아, 네네.
예,
이제 보시면은 그 저희 층상 이중 배관은요, 이제 세 가지 이제 기능이 있습니다.
예. 아, 세 가지요.
네네.
예,
문제가 생겼을 때 점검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요걸 풀어서 이렇게 이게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점검구입니다. 이게 이렇게 빠지죠. 네, 해서 여기서 내가 내 층에서 여기서 점검을 하는 겁니다.
예. 아, 이 안에서요?
네, 아래층 안 내려가고 이 손이 두 손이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오, 예,
여기서 점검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측을 보시면은 안쪽으로 보시면은 요게 이제 여기 생긴 게 요게 이제 욕조 쪽에 냄새가 나지 말라고 돼 있는 트랩입니다.
예, 예. 아, 이게요?
네, 물이 항상 차 있죠.
음, 예, 예,
그 냄새가 이제 안 나고 유지보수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감을 이제 타일로 마감하지 않습니까?
예,
마감을 했을 때 기존에 문제가 만에 하나라도 문제가 생겼다.
예.
그럼 여기 보시는 게 이제 이중배관 방식인데요.
기존에는 타일을 다 깼지 않습니까?
네네, 깼는데 여기 욕조의 부분이거든요.
예, 예.
물이 안 빠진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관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감재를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내관만 이렇게 교체를 하는, 타일이나 욕조 전체 건드리지 않고 안에 것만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중 구조 방식으로 되어 있죠.
오, 예, 예. 오, 오, 그러면은 타일을 깨면 그게 또 뭐 200, 300 이렇게 공사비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안에 껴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죠.
이거 자체만 그냥 부품값만 하면은 뭐 그냥 사는 사람이 고칠 수도 있겠네요.
네네. 그럼요. 이거 이제 KS 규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동네에서도 살 수 있는 겁니다.
아, 야, 어떤 이런 참 시대가 열렸네요.
손쉽게.
<laughs>
네네. 그래서 냄새가 안 나고, 그다음에 물이 잘 빠지고, 내가 내 층에서 점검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네네네.
예, 예, 예. 이게 이중 배관이라는 거네요.
이렇게 교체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게 이 세 가지 기술이 그 핵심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모든 것이 자기 화장실 안에서 본인이 직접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교체도 할 수 있는, 야, 완벽한 어떤 이 시스템으로 밑에 소음도 전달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런 스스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이런 기법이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반응을 했고 신기술이 인증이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야, 참.
그리고 요거를 이제 단계층 배관을 하게 되면요.
예,
그 친환경 건축물, 그다음에 성능 자체도 1등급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이걸 했는데 또 뭔가 또 알파가 있나요?
네, 네, 법적인 제도적으로 또 그런 혜택도 있고, 그러니까,
예. 아, 그런 걸 안 주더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또 이제 참 그런 부분은 국토부에서 참 잘하는 어떤 정책인 것 같습니다.
아, 네. 네네.
그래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민들의 어떤 이제 관심도가 정책에 이제 반영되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주택 성능 등급의 화장실 분야 1등급.
1등급 됩니다.
예. 또 뭐 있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지능형 인증제도라고 또 있어요.
예,
네, 거기도 이 단계층 배관, 층상 배관 하게 되면 1등급을 받습니다.
예.
네, 화장실 부분에서는요.
야, 참 굉장히 이런 부분은 그런 어떤 알파 점수가 없더라도 분명히 도입을 해야지 향후 10년, 20년 후에는 도입한 것과 도입하지 않는 것이 상당히 좀 구분이 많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저희가 좀 안타까운 게요.
예,
예를 들어서 신축하는 건물에 기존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앞으로 50년 동안 못 바꿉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예, 왜 그러냐면은 이 배관 자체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예,
뭐 장판, 뭐 소나무 바꾸듯이 이게 바꾸지 못해요.
예, 예,
그러면 지금 2013년도인데 보통 재개발 재건축 50년 걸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럼 2060년, 70년까지 아래층, 위층에서 구멍 뚫려가지고 또 층간소음 나고 또 밑에 집 가서 고쳐야 되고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것의 보이는 건 제품이 하나지만 실제로 이게 각 이제 아파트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냥 어떤 한 조합원이 이걸 사고 싶다고 해서 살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걸 어떻게 도입을 합니까?
어차피 이제 그 리모델링이나요.
예, 예.
그 신축 건물에 들어가는 건데 그 설계 단계부터 검토가 돼야 됩니다.
아, 설계예요.
네네.
아,
그래서 지금 소비자 자체도 좀 많이 알아야 되고, 특히 이제 조합 같은 경우에는 그 조합에 관련된 분들이 이런 내용, 층간소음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하게 되면은 그 초입 단계부터 설계 단계부터 검토가 돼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건설사에서는 사실 별로 신경을 안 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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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조경이나 외관이나 뭐 이런 것만 신경 쓰지, 이 안 보이는 부분은 신경 안 쓰거든요.
예, 맞아요. 보이지 않는 디자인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도 사람들은 그걸 신경을 잘 안 쓰는 거네요.
네네. 네네. 그래서 소비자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살 집이니까.
그렇죠.
근데 아래층 위층 구멍 뚫려 이런 거 모르시거든요. 그 저희가 이 홍보를 좀 많이 할 필요도 있고, 그런 게 저희가 좀 부족한 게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어쨌든 오늘 시청자분들께서 들으셨겠지만 층간소음은 두 가지로 나눈다고 합니다. 바로 바닥에서 아이들이 뛰어놀 때 전달되는 것. 이것은 시공사에서 이제 그 완충제를 도입해가지고 슬라브 두께를 하면은 충분히 소음이 커버될 수 있지만 화장실 부분은 이 층상 이중 배관이죠.
네, 네네네.
이 공법 말고 다른 공법은 현재 나와 있는 게 있나요? 구멍 뚫지 않고 할 수 있는.
어, 이제 업체가 기존에는 저희 있고 한 두세 군데 있는데요.
예, 예,
그 두세 군데 업체는 이제 저희 거를 카피하는 수준으로 돼 있고, 거의 뭐,
예. 국토부 신기술은 그 다른 데는 받은 데가 있나요?
없습니다.
아, 여기만 받으신 거네요.
<laughs> 네네, 네네.
예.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국토부 신기술 인증을 받은 층상 이중 배관 공법을 도입을 하면 이 위층과 아래층 간의 소음이 완전히 완벽하게 이렇게 차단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설계 스펙이 돼야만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이 제품 자체를 그냥 구입을 해서 화장실에 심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네네. 음.
미리 사전에 이러한 신기술을 접목할 수 있도록 조합원 여러분들이 직접 이 지으실 재건축 재개발 단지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